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어, 좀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 미니카를 이제 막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미니카들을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아마 아, 잘 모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박스 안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뭉쳐가지고 이렇게 뭉쳐놓고 이렇게 있거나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렇게 되면은 이 미니카의 기스도 많이 나고 이제, 어, 여러 가지로 이제 예시를 보여드리자면은, 어, 이런 식으로 보시게 되면은 막 긁히고 막 상처나고 막 깨지고 뭐 이렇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어, 미니카 티비만의 그 미니카 보관 노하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이제 재밌는, 어, 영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이렇게 미니카들이 막 자질구레하게 막 놓여져 있고요. 그렇게 됐을 때, 자, 어떻게, 어떤 거를 이제 써야지 좋을까요? 자, 일단은 이 미니카들끼리 부딪히지 않는 게 가장 보관에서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흔히 말하던 청양마트, 네, 다 땡땡에서, 어, 여러 가지 상품들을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한 가지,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제품입니다. 자, 여덟 개의 미니카들이 차례로 들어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가격이, 어, 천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놓고 이제 이렇게 딱 미니카 사이즈 맞게끔 같은 경우는 웬만한 건 거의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덟 개 이렇게 쌓아서 넣어, 넣어 놓고 이렇게 세워둡니다. 세워두게 되고, 세우고 이제 자, 벽에다가 이제 만약에 전시를 한다고 가정을 하셨을 경우에는, 어, 나사못을 이용해서 벽에다가 이제 구멍을 뚫어서 여기, 여기, 여기 요 네 기퉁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이 구멍이 뚫려 있는 부분에다가 나사를 박아서 이제 박아 놓으면은, 어, 절대 떨어지지 않고 훌륭한 이제 디스플레이 케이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만약에 이게, 어, 집에 못을 박을 현, 어, 상황이 안 된다 싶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똑같은 케이스인데, 자, 이렇게 놓게 되면은, 이렇게 놓게 되면은 불안정합니다. 어, 기울, 기울어져 있죠? 기울어지기 때문에 무너질 가능성이 자칫 이렇게 놨을 때 이렇게 무너지거나 앞으로 쏠려서 이제 잘 세우기 어렵고 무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딱 놓게 되면 딱 맞게 됩니다. 그래서 뒤집어서 이렇게, 어, 전시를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 만약에 벽에다가 붙여놨다고 가정을 이렇게 딱 했을 때는 아마 빼기가 어렵겠죠. 그러니까, 어, 평소에 잘 가지고 있지 않, 가지고, 가지고 놀지 않고 또 잘 꺼내서 보지 않는 제품들을 여기 이렇게 놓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올려놓는 식으로 해서 쌓아서 이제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예시를 한번 볼게요. 제가 자주 활용, 정말 많이 활용한 방법인데요. 예시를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책상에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자, 이, 이 천 원짜리 이제 속옷 정리함입니다. 속옷 정리함으로 이제 미니카들을 이제 전시를 해봤는데요. 자, 그러면은 이제 좀 더 전문가스럽고 좀 더 이제 좀 비싼, 좀 약간 희귀한 제품들을 보관할 때는 이제 좀 더 내구성 있고 그런 것들이 좋겠죠. 그러면은 또 어떤 케이스를 쓰는 게 좋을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다이소 컬렉션 미니, 어, 컬렉션 박스인데요. 어, 미니카를 보관하는 데 있어서, 어, 보시게 되면은 이런 스탠다드 형식이 있고 계단 형식이 있습니다. 자, 미니카를 보관하는 데 있어서, 어, 스탠다드 형식보다는 저는 계단형을 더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보시게 되면, 예시를 보시게 되면 여기 스탠다드형이고요. 딱 세 대 정도 들어가죠. 그 다음에 요, 요 밑에 있는 것이 이제 계단형입니다. 계단형이 더 잘 보이고 네 개, 네 개의 미니카가 딱 정렬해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어, 스탠다드형보다는, 어, 계단형을 추천드리고요. 자, 이렇게 케이스가 있는데, 요거에, 요거는 이제 좀, 어, 값어치가 나가는 좀 비싼 것들이라든지 좀 내가 좀 놓고 오랫동안 보고 싶다라는 제품을 쓰, 전시할 때 쓰입니다. 자, 그러면은 영국 테마로 해서, 영국 국기 테마로 해서 한번 제가 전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패스트, 어, 백투더 퓨처 드로리안 차량, 드로리안 차량과 음, 마지막 하나는 뭘로 하면 좋을까요? 네, 요 한번 이미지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전시가 되고요. 이제 뚜껑을 덮어주면은 끝인데, 자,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자, 이렇게 차량이 흔들리죠. 자, 흔들리면 차량 기스나고 유리, 이거 케이스도 기스가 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어떻게 하면 좋느냐? 셀로판 테이프 여러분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죠? 셀로판 테이프를 가지고 계시니까, 어, 셀로판 테이프로 이제 셀로판 테이프를 이렇게 많이도 말고요. 딱 한 번 이렇게 말아서 여기다가 차량 밑에 바퀴 부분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해주고요. 고정을 해주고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그렇게 되고, 자, 그렇게 됐을 때 어떤, 그리고, 어, 앞바퀴만 해주는 게 아니고 뒷바퀴도 바로 이렇게, 바로 뒷바퀴도 바로 이렇게 붙여서 여기다가 고정을 딱 시켜줍니다. 자, 고정을 시키고 나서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흔들리지 않죠. 웬만한 충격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량 위, 위치를 위, 어, 유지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 보관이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음, 자, 다음은, 어, 이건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건데요. 이걸 이렇게 활용해? 라고 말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은 같은 다이소에서 구입한, 어, 화장품 진열 케이스인데요. 원래는 이제 이렇게 해서 화장품들을 이렇게 넣어놓는 용도로, 어, 써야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틴트나 립스틱 같은 것들 이렇게 놓는 원래는 그런 도구입니다. 하지만 또 미니카티비는, 어, 이것을 자, 요렇게 눕혀보겠습니다. 눕, 거꾸로 세워보겠습니다. 자, 이러고 이제 미니카들을 배치를 해볼 건데요. 자, 이렇게 배치를 하고 이렇게 해서, 근데 보시게 되면은 플라스틱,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떨어지죠. 자, 그럼 아까 제가 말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이제 미니카드 고정하기 위해서 테이프를, 셀로판 테이프를, 어, 이용해서 저는 지금 시간, 촬영 관계상 한 부분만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게 되면은 이제 웬만하면 고-, 웬만한 충격에는 흔들리지 않고 고정이 훌륭하게 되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미니카들을 이런 식으로 전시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일자로 붙여서 이렇게 전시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일자로 붙이는 것보다도 옆으로 이렇게 놔서 볼 수 있게끔, 또 괜찮은 저기 뭐라 해야지, 좀 많이 보고 싶은 미니카들은 요렇게 일자로 아예 넣어버리는 것도, 어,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자로 넣었을 경우에는 두 대 정도밖에 안 들어갔고요. 요렇게 옆으로 나-, 옆으로 이제 배치를 했을 때는 세 대 정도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배치를 해볼 수가 있고요. 아주 투명하면서도 이제 빛을 받으면서, 어, 요것도, 요건 약간 불투명 케이스긴 한데요. 불투명 케이스긴 하지만, 어, 투명하게, 아주 이건 투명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한 아크릴판 구입하시는 것보다 더 가성비 좋은 그런 진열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어, 또 이런 것들을 이제 응용해가지고 이게 약간 차고지처럼 꾸며서 디오라마를 구성하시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라고. 자, 오늘 이렇게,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어, 미니카들을 어떻게 전시를 할 것인가, 보관을 할 것인가에 대한, 어, 어, 여러 가지 노하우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자, 그러면은, 어, 오늘은, 어, 특별히 미니카 티비와, 티비가 실제로 어떻게 보관을 하고 있는지 그 예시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게 되면 스탠다드 형식은 이런 식으로 공사 차량을 위주로 모아서 전시를 해놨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개 이렇게 전시를 해놨고, 스탠다드도 다섯 대를 이렇게 일렬로 세워서 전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속옷 정리함으로 이제 응용한 된 이제 예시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쭈루루루루루루 세워서 이제, 어, 미니카, 미, 어, 미니카들을 전시를 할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요것도 다이소 오천 원짜리 이제 나무 케이스인데, 얘 제가 이거를 왜 추천을 안 드렸냐면은, 어, 이것은 이제 경차는 괜찮습니다. 이제 짧은 경차, 미니쿠퍼 요런 종류들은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어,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모으는 세단, 세단, 그러니까 스탠다드형 토미카라든지 이런 것들은 길이가 안 맞습니다. 그래서 길이가 안 맞아서 잘 안 들어가니까 경차를 보관할 때는 추천드리지만 경차가 아닌 것들을 보관할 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따로 안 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 좀 더, 음, 좀 더 이제 해서 요렇게 길게 돼 있는 것도 있는데요. 길게 된 경우 같은 경우는 저는 초록큐를 보관하거나 아니면은 삼십이 대 일 스케일 조금 작은 것들, 사십삼 대 일 스케일이라든지 삼십이 대 일 스케일 이런 것들을 많이 보관을 하고요. 어, 아까 네, 그 계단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 응용을 하자면은 이런 식으로 박스를 먼저 올려서 좀 더 이제 미니카들을 더 잘 볼 수 있게끔, 잘 볼 수 있게끔 이제 유지를 이렇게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어, 이건 정말 제가 운 좋게 구한 케이스인데요. 어, 람보르기니 케이스예요. 람보르기니 케이스인데 전부 다 람보르기니를 제가 다, 다 이렇게 모아놓은 콜렉터, 콜렉션이고요. 전부 다 이렇게 보게 되시면은, 어, 이렇게 아크릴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만약에 진짜로 짠다고 싶으면은 거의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가 이제, 어, 비용이 소요된다고 생각이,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제, 어, 구제시장에서 정말 저렴하게 구입을 한 제품이라서 이렇게, 어, 전시가 되어 있지만, 어, 여러분들은 이렇게 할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을 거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방법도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리고 여러분들 대부분이 이제 이렇게 책장에다가 이렇게 책장에다가 이렇게 넣어 놓는 방식으로 이제 넣어 놓는데요. 저도 이제 책장에다가 이제 꾸며 놨는데, 어, 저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이렇게 다이소에 있는 케이스들, 요것도 이제 연필꽂이인데 원래는 연필꽂이로 활용한 게 아니고 이렇게 미니카들을 이렇게 놓고 할 수 있는 도구로 이제 활용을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뭐 테마를 꾸며서 이제 전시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추천드리자면은 이제 상품 같은 걸 구입하고 나면은 요 케이크나 아니면 롤케이크나 이런 것들을 샀을 때 남은, 어 이제 플라스틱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 플라스틱 케이스를 응용해서 플라스틱에다가 이제 넣어, 넣어 놓는, 이 상자에다 넣어 놓는 어, 방법이 있고요. 어, 완구 보관함이라고 있는데 완구 보관함에다가도 이렇게 보관을 할 수도 있습니다. 미니카 티비가 보-, 에, 미니카 티비가 보유한 미니카 숫자가 저도 세어보지 않아서 저희도 세어보지 못해가지고, 어, 수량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대략 한 만 대를 넘, 넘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보관할 때 이렇게 할 수는 없겠죠. 그러면은, 어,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어, 지퍼백이 있습니다. 지퍼백에다가 저는 이렇게 지퍼백에다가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네 개 정도를 넣어서 박스에다 차곡차곡 쌓아놓는 방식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셔야 될 게 미니카들의 가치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진짜 뭐 이 제품이 뭐, 뭘로 만들어졌다 뭐 그런 것들도 있을 것이고 제조사도 있을 것이고 뭐 몇 개 희귀템이다 뭐 한정판이다 뭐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미니카들을 보관할 때 이 제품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제 보관을 잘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습기가 차지 않게끔 나프탈렌 같은 것도 저는 가끔 넣어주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어, 비닐봉, 어, 지퍼백에다가 넣어서 이제 차, 차량들로 하여금 차량들끼리 이렇게 부딪혀서 마찰을, 마찰로 인해서, 어, 최대한, 어, 미니카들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박스에, 어, 넣어놓는 방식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오늘 그래서, 어, 좀 특별한 테마로 여러분들께 미, 리뷰가 아닌, 어, 미니카들을 어떻게 보관할 것인 건지에 대한, 어, 노하우들을 제가 몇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집에 여건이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전시를 해서, 원래 사실은 인형도 그렇고 장난, 모든 장난감들은 동, 동일합니다. 어, 그냥 박스에다 쌓아놓으면은 쓰레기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이쁘게 전시를 해놓으면 훌륭한 인테리어 소품이자 제 소장, 어, 소중한 이제 컬렉션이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프리미엄 토미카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어, 댓글로 제가 당첨자 발표해드렸고요. 그분들은, 어, 이메일로 저에게, 어, 집 주소하고 받으실, 받을, 그러니까 집 주소와 연락처를 저한테 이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보내, 바로 이제, 어, 매치박스 올드 박스 올드 세트라고 했는데 바로 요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 제가 아직 리뷰를 안 했는데 곧 있으면 리뷰할 것이고요. 요거는 이제 마텔이 매치박스를 건들고 손오공이 이제 수입을 해왔을 때 당시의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 연도, 연도 십사 년을 넘은 제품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빈티지스러운 멋도 있고 값어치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일 등 상품으로 요 제품을 선택을 했는데요. 요 제품, 어, 두 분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 각각 다른 제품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 핫휠 중복 카드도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이벤트는 참여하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두 분처럼 아무도 이제 잘 참여 안 했을 때 바로바로 참여하셔서, 어, 공짜로 미니카도 받아가시고 즐거운 영상도 많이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